언니는?
그래, 이거는 뭐야? 하얀 거는.
이게 가방이 너무 크니까 이렇게 딱 요것만 집어넣어.
아, 세컨 가방.
아, 가방 안에 또 가방이었네.
어.
아, 세컨 가방.
아, 가방 안에 또 가방이었네.
어.
불편하니까 작은 게.
어.
안 버렸어?
이제 청이 해봐요.
언니 봐요. 저요?
네.
저 오늘 가방이 아주 찢어질라고 그래요. <laughs> 쬐끄만 가방이 아주 배가 지금 터져 나가요.
시끄럽고요. 빨리
알아시요?
걔는 선글라스에 또 알맹이 없는 또 안경도 뭐,
열어봐요.
박양교 선글라스라고.
또 안경도 뭐,
박양교 선글라스라고.
완전히 너무 투명 좋은 거, 아주 비싼 거요.
박양교 선글라스라고. 비싼 안경.
아니, 나 호피 세트를. <laughs>
그래요.
어울리네요.
아, 그래요?
어울려요.
내가 화장품을 잘 이렇게 안 갖고 다니는데.
어.
아유, 너무 이쁜 거 많이 갖고 있다.
몰라요. 어디 건지. 이거는. 그리고 이거 꼭 필요해요, 이거.
뭐야?
그건 뭔데?
약을 먹으려면 이거 잘 안 따지지 않아요? 그래서 나 꼭 이걸 갖고 다녀요. 가이요요?
야, 어.
응.
야, 어.
어디를 쓰는데?
어머야, 그거 좋다.
요거를 이렇게.
아니, 이거 너무 신박하다.
다음에 올 때 그거 하나 사다 줘.
아, 이렇게.
그게 이게 필요하더라고.
봐봐. 아니, 이거 만져봐봐. 너무 좋아.
이게 필요해요. 이거 좀 어디서 사요?
허술하지가 않아. 너무 좋아.
이게 필요해요. 이거 좀 이거 어디서 사요?
허술하지가 않아.
아니, 그 어디에서?
탐내지 마요.
응?
탐나요? 드려요?
탐나요?
어디 살롱?
응. 아니야. 우리 단체로 사야 돼.
그거 좀 부탁해요.
예, 알았슈.
도매로 뛰어.
알았슈. <laughs> 저기 그리고 이거는 내 아빠지요.
그것도 이뻐요.
아, 그래요?
다음에 올 때 그거 하나 사다 주면 안 돼요?
알았슈?
감싸봐봐. 이건 뭐야?
그 머리 이거 원형 탈모증 생겨가지고 지금. 원형 탈모증 생겨가지고 지금.
아니, <laughs> 얘가 원형 탈모돼서 내가 이렇게 발라줬더니 그거 하나 구비했네.
아우.
이건 뭐해? 아우!
약, 아, 진짜 약 먹어야 돼요.
약 먹을 시간이에요?
<laughs> 약 먹을 시간이에요.
<laughs>
이건 무슨 약이에요?
오메가.
하나를 먹으면 안 돼요?
두 알씩 먹는 거예요.
나는 남의 영양제 얻어먹는 사람 제일 싫어했어, 옛날부터.
근데 언니, 약이 늘어나지 않아?
이건 알로에. 아우, 진짜.
이게 참 여자들끼리 <laughs> 약간 남자들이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을 거예요.
내가 저 무명 때 극장 공연 다닐 때 누가 약을 먹으면 꼭 나 좀 줘, 나 좀 줘, <laughs> 나 좀 줘. 그런 사람이
맞아, 그런 사람 있어.
아, 어.
있었어. 그래갖고 너무 밉다고 설사약을 먹는 시중 이렇게 드링크제에다 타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 그러니까 나 좀 줘. 그러니까 난 약만 먹으면 달라 그래. 아이, 딱 먹어라. 그러고 준 거야. 시간이 이제 조금 지나가니까 <laughs> 좀 일어나서 바깥으로 나가라고.
<laughs> 계속해서 공연이 끝날 때까지 무대에서 못 나갔어.
웬일이야? 못 나갈 정도로? 아우, 장 청소는 아주 확실하게 했네.